자, 오늘 이제 61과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고 합니다. 주기도문의 구조를 보면은 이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는 굉장히 의외예요. 왜냐하면 보통 우리는 기도를 <clears throat> 예수님의 기도라면은 흔히 얘기해서 그냥 말 그대로 전적으로 영적인 것만을 기도할 것으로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1차적으로 우리 육신에 필요한 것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에 있어서 균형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기도를 하는 데 있어서 육신적인 필요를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래요. 이 책에도 나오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항상 영적이어야 되니까 영적인 것만 구해야 된다. 근데 그거는 균형을 잃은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왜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사람이 우리가 예수님 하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필요하지만 빵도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하신 말씀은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요라고 했지 빵은 필요 없고 하나님 말씀으로만 살 것이라고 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주기도문하고 딱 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육신의 필요, 우리의 육적인 그러한 소용도 예수님이 염두에 두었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에는 제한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내가 전에도 그랬잖아요. 예수님 당시에 먹을 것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하루에 한 끼 먹는 것도 힘들었어요. 웬만한 사람들은. 정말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볼 때는 아유 무슨 뭐 일용할 양식을 구하나, 우리는 너무 많이 먹어서 탈인데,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이 기도를 처음 했을 그 시점에는 그 유대인들에게 일반 사람들은 먹는 거 하루에 한 끼, 세 끼는 그거는 아예 그 사람들 상상력 속에 세 끼라는 것도 없었고, 우리나라도 조선시대까지 두 끼 먹었어요. 그거 알죠? 두 끼 먹었어요. 원래 세 끼는 근대 이후에 넘어온 거예요. 근대. 예. 왕들이나 이제 세 끼 먹었지 일반 사람들은 두 끼 먹었다니 원래. 그래서 이 점심하면은 이 한자로 점심자가 이게 그냥 찍을, 그냥 중간에 한번 찍는다는 뜻이니까 그러니까 아침을 배 터지게 먹고 그 다음에 점심은 약간 뭐 거의 안 먹었지만 그래도 좀 있는 사람들은 뭐 조금 먹고, 저녁을 배 터지게 먹고. 우리 한국의 조선시대까지 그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 한국도 조선시대도 보면은 이 하루에 두 끼 먹는 것도 힘들었어요. 예, 그만큼 인류가 이 먹을 것에서 해방된 때가 언제냐면 20세기 들어와서예요. 근데 지금까지도 저 아프리카나 이런 데는 또 먹을 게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기도예요. 그만큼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당시에는 먹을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지금에 와서 우리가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물론 지금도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충분히 먹지 못하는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나 가난한 국가가 있어요. 그럼 우리는 뭐냐? 우리에게 있어서 이 기도는 뭐냐면 우리의 육신의 필요가 마땅히 하나님께 알려야 될 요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이 여러분의 육신의 것을 구하는 걸 주저하면 안 돼요. 직장을 구하는 기도 잘못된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수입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잘못된 거 아니고, 또 여러분이 어떤 육신의 어떤 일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건 그건 전혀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걸 기도한다고 해서 죄책감을 가지지 말고, 오늘 예수님 말씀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기 때문에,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사람이 먹지 않으면 죽는다는 걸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예요? 우리의 모든 필요가 주님께서는 무얼 사람이 이 어떤 육적인 필요가 없으면은 그게 채워지지 않으면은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의식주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거를 주저하면 안 되고, 의식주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거를 당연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기도 안 하는 게 잘못된 거예요. 당연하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 같은 경우는 우리 가정 예배 드리고 끝날 때는 주기도문으로 끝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주기도문 하는 거죠. 매일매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주기도문의 이 요소 속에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거, 예수님이 왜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도 하지만 육신을 갖고 있는 한 육신적인 필요나 육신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마땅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그걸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거예요. 신뢰하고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는 이러한 일용할 양식을 구함으로 우리의 모든 일상적인 게 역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에게서 공급받고 하나님에게 도우심을 받고 하나님에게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어떤 육신적인 그런 필요나 공급이 있어야 되면은 주저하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주저하지 말고 기도해야지 그걸 기도 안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주기도문 요소 속에 왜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하는 내용이 왜 들어갔겠냐고요. 다 이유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마땅히 감사해야 되고 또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에게 의존하는 것, 의존하는 것. 아주 절대적인 먹고 마시는 것. 우리의 영적인 필요도 마찬가지고 육적인 필요도 하여튼 절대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의존하면서 사는 거예요. 의존. 그런 의존. 이게 바로 우리의 신앙의 굉장히 핵심적인 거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절대로 이것을 잊지 말고 항상 하나님에게서 나는 모든 걸 의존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 하여튼 뭐 먹고 마시는 것, 내가 입고 하여튼 내가 쓰고 모든 걸 하나님에게 의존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그런 믿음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은 아주 그 잘못된, 아주 성경에 전혀 근거하지 않는 이상한 믿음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금욕주의, 우리는 금욕주의는 아까 이제 마침 이제 다니엘서를 설교했지만은 다니엘이 한 그것은 금욕주의가 아니에요. 그건 금욕주의가 아니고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그 말 그대로 성도가, 신자가 전적으로 하나님에게 집중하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그 모든 필요를 딱 중지한 거예요. 그건 금욕주의가 아니라고. 근데 금욕주의에 빠진 사람은 뭐, 이 사람들은 항상 어때요? 자기의 필요를 고의적으로 일부러 하는 거. 이거는 기독교적인 방식. 이거는 불교식. 이런 거는 불교식 아니면 신비주의적인 방식이란 말이에요. 기독교는 그런 금욕주의적인 신비주의적인 방식은 그걸 경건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걸 경건으로 많이 알고 있잖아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그건 경건이 아니에요. 그거는 말 그대로 진짜 금욕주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먹고 마시고 누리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거를 죄책감 가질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때때로 아까 이제 우리 다니엘서의 그 말씀처럼 우리가 어떠한 하나님에게 더 평소보다 더 하나님에게 집중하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가 음식이나 먹고 마시는 것, 우리의 모든 어떤 부분들을 딱 일부러 고의적으로 딱 중단할 필요가 있고 정지할 필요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삶 전체가 옛날 뭐 중세시대 그 로마 카톨릭 수도사들은 어떤 사람들은 평생 죽을 때까지 그 기둥에 앉아갖고 거기에 앉아갖고 기도하고 죽을 때까지 수십 년 동안 그 기둥 성자라 그러지. 기둥 성자.
그 당시에는 그런 사람들이 그 로마 카톨릭적인 금욕주의, 신비주의는 굉장히 심했어요. 아주 심했다고요. 근데 그거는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는 거지 그걸 통해서 사람이 경건해지거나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로마 카톨릭적인 그런 금욕주의나 신비주의, 금욕적 신비주의는 그거는 기독교가 아니에요. 그거는 어떤 그리스 로마, 그러니까 그리스 철학자들도 그런 식으로 이제 금욕을 한 게 많이 있단 말이에요. 뭐 우리 동양은 뭐 너무 많죠. 뭐 동양은 뭐 우리 그 불교라든가 이런 샤머니즘적인 요소의 금욕주의는 너무 많잖아요. 그게 이제 자칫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기독교 안으로 끌어들이면은 전혀 성경에 근거하지 않는 이상한 그런 금욕주의로 이게 마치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지 말고 오늘 16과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예수님께 우리의 필요를 알려야 돼요. 예수님께 우리의 육신의 필요는 마땅히 주님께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무엇이든지 우리의 육신의 필요를 주님께 의지하고 구하고 주님께 도움을 구하고 주님을 신뢰하고 또 그걸 통해서 주님께 감사하는, 이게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육신의 어떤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걸 전혀 앞으로는 죄책감이 혹시 있다면 그런 거 갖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는 마땅히 그래야 된다. 마땅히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내 모든 필요를 받아야 되고 의존해야 되고 또 도우심으로 얻어야 된다는 거를 기꺼이 그거를 그렇게 당연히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일상사에 어떤 것도 하나님께 가지고 오지 못할 것은 한 가지도 없다는 거. 한 가지도 없어요. 한 가지도. 모든 걸 다 하나님에게 가져 나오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 의존하고 그 필요를 하나님께 받고 그런 그 아주 전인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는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의 그 능력과 역사대로 하나님이 분명히 채워주시고 공급하시고 도우십니다. 실제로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더 일찍 이러한 신앙을 더 명확하게 해야 앞으로 여러분이 평생 살면서 하나님의 이러한 공급하심을 늘 맛보고 또 누리고 이걸 통해서 여러분이 온전해진다는 걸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61과는 보편적으로 우리 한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잘 모르는, 그러니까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을 설명해 놓은 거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은 항상 기도할 때 여러분의 육신의 필요도 한 가지도 빼놓지 말고 다 하나님에게 의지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바른 믿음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기도문 속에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는 그 기도가 우리의 육신의 필요를 무시하지 아니하고 그 모든 것을 마땅히 있어야 될 줄로 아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심을 저희가 오늘 배웁니다. 오늘 또 이 말씀을 듣고 교리를 배운 우리 교사들, 우리 청년들, 또 우리 성도들이 항상 자신의 육신의 필요를 주님께 기꺼이 자주 가져나오는 그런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을 따르게 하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세상을 사랑하는 그러한 믿음의 언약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